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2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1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봅시다. 우리 여기.
자, 그럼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선생님, 이렇게 푸는 건 알겠습니다. 어? 제곱근이라는 말이 뭔지는 알겠어요. 근데 제곱근을 알면 뭐해? 알면 뭐해? 얘를 모르는데, 그치? 맞지? x제곱이 13이 될 때, 그러면 저 x값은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 자, x제곱은 13일 때 x는 13의 제곱근이 되는 건 알겠어. 맞지? 13의 제곱근이 되는 건 아는데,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해야 13이 됩니까? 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치? 이때 사용할 기호를 우리가 근호를 사용할 거야. 뭐? 근호를 사용할 거야. 근호. 자, 근호라는 거는, 자, 여기 있는 근이 뭔 뜻이냐? 근. 그치? 해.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을 얘기하잖아. 그때 근을 나타내는 거야. 방정식의 근. 그 근을 나타내는 기호. 근을 나타내는 기호. 그래서 근호라는 걸 쓸 거야. 근호는 어떻게 쓰냐면, 자, 한번 꺾습니다. 아래에서 한번 위로 꺾고요. 길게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착 이렇게 써주면 이게 근호야. 알겠죠? 영어로 반드시 들어봤을 겁니다. 야, 근의 근, 뿌리 근자야, 뿌리 근자. 뿌리가 영어로 뭐니? 루트. 그치? 뿌리가 영어로 루트잖아. 그치? 이거를 보고 우리가 루트라고 읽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루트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수 A의 제곱근 중에 양수인 것을 양의 제곱근, 음수인 것을 음의 제곱근이라 하고, 요거 내용은, 자, 25의 제곱근이 두 개가 있었지? 플러스 하나와 마이너스 하나가 있잖아요. 이 중에 이 플러스의 근을 우리가 양수인 근, 그래서 양의 제곱근. 뭐다? 그러면 이 5만 나오게 하려면 25의 제곱근이 아니라 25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세요 하면 플러스 5만 찾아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25의 음의 제곱근을 찾으세요 하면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죠. 기호 루트를 사용해서, 기호 근호를 사용해서 루트 A 또는 마이너스 루트 A라고 나타냅니다. 자, 읽는 방법은 얘는 그냥 루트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루트 안에 어떤 숫자가 들어갈 거야. 이 루트 안에 숫자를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x제곱은 13이라면 이 x값은 자, 13의 제곱근이니까 우리가 플러스 루트 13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러면 루트 13이라는 거는 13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게 되는 거야. 13의 양의 제곱근. 왜? 우리가 실제로는 이 값을 알 수가 없잖아. 그치? 실제로는 값을 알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나타내겠다는 거예요. 루트를 사용해서. 자, 그리고 하나 더 있겠지? 그치? 13의 양의 제곱근이 있었으면 음의 제곱근도 있잖아. 그거 뭐겠어? 마이너스 루트 13이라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그럼 여기서 잠깐 가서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빗변의 길이는 몇이다? 루트 13이다 라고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루트 13이다 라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 자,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됐을 때 x를 플러스 마이너스 5라고 안 쓰고 루트 25랑 마이너스 루트 25를 써도 될까 안 될까? 됩니다. 돼요. 이렇게 써도 돼요. 알겠지? 자, 두 번째 보면 기호 루트를 우리가 근호라고 얘기를 하고 루트 a를 이거 아까 선생님이 이거 루트 이렇게 읽는다 그랬지? 루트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읽는데 이거를 다른 말로 우리가 근호를 사용했다 그래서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해요. 제곱근 무엇 이렇게도 읽습니다. 자, 이거 중요한 거야. 여기서 또 말장난이 나옵니다. 자, 이 플러스 루트 13 있잖아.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읽는다? 루트 13이라고도 읽고요. 우리말로 읽을 때 이거를 제곱근 13이라고도 읽어요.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알겠어? 영어로 읽으면 루트 13이라고 그냥 읽으면 돼. 우리말로 하면 제곱근 13이야. 근데 우리 제곱근이란 말 어디 썼었니? 여기 썼잖아, 여기서. 여기 썼잖아, 한번. 그치? 자, 근데 제곱근 13이라는 건 루트 13만 얘기하는 거야. 얘만 이용하는, 얘만 얘기하는 거야. 얘 얘기해? 얘는? 얘는 얘기 안 해. 그냥 제곱근 13이면 루트 13 얘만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요? 어떤 우리가 궁금한 이 13의 앞에 제곱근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얘는 그냥 근호를 나타내는 말이야. 그냥 이 루트를 나타내는, 루트를 의미하는 말이야. 다른 의미 부여하지 말고. 그러면 선생님 마이너스 루트 13 얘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 음의 제곱근 13. 좀 어렵죠 벌써부터. 멘탈이 나가기 시작했죠. 어려운 부분이야. 저 앞에서 뭔가 떠드는 것 같긴 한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고. 자, 그럼 예를 들어줄게. 자, <laughs> 이제 이게 뭐지 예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자, 간단한 걸로 합시다.
자, 4의 제곱근과 제곱근 4의 차이야. 뭐? 4의 제곱근 그리고 제곱근 4. <clears throat> 똑같아 보이지? 똑같아 보이지? 그치? 4의 제곱근은 우리가 다른 말로 우리가 이거 그러니까 정의를 잘 기억해. x제곱이 a가 됐을 때 x 하나를 a의 제곱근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럼 여기서 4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x에다가 제곱을 했을 때 4가 될 때 이때 x를 구해라 라는 얘기야. 이해되니? 이걸 기본으로 깔고 가야 돼요. 그러면 얘는 뭐하고 뭐가 나오겠어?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두 개. 플러스 2와 마이너스 2. 플러스 2도 제곱하면 4가 되고 마이너스 2도 제곱하면 4가 되니까. 이건 이 뜻이에요. 무엇 무엇의 제곱근이라는 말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제곱근 4라는 얘기는 그냥 루트 4를 의미해요. 그냥. 얘는 그냥 양의 제곱근만 의미하는 거야. 얘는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나와. 2밖에 안 나와. 2밖에. 마이너스 2는 나와 안 나와? 얘는? 마이너스 2 돼 안 돼? 안 된다고. 4의 제곱근일 때는 플러스 2, 마이너스 2 둘 다 되는데 제곱근 4라고 나올 때는 플러스 2 하나밖에 안 된다고. 네, 이거 많이 틀려. 굉장히 많이 틀려. 말장난 때문에. 자, 그러면 아래 문제 봅시다. 3-1번 보세요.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세요 라고 그랬죠. 자, 문제 잘 읽으세요. 무엇 무엇의 제곱근이라고 나왔지? 그럼 몇 개 써야 돼? 그럼 몇 개 써야 돼? 두 개 써야 되는 거야, 우리는 플러스랑 마이너스. 오케이? 그 아래 4-1번도 봅시다. 4-1번 보면 다음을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라고 돼 있는데 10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나왔지? 맞니? 10의 양의 제곱근 뭐겠어? 뭐를 이용해서 나타내자? 플러스 루트 10이라고. 제곱해서 10이 되는 거 우리 알아 몰라? 모르니까 루트 빌려오자니까 근호를 사용하자니까. 모르니까. 그래서 제곱해서 10이 되는 거 10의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 양수의 제곱근 플러스니까 루트 10. 그럼 10의 음의 제곱근은? 그렇지, 마이너스 루트 10. 알겠어요? 자, 그 아래 보세요. 3번 보시면 10의 제곱근이라고만 나왔지. 그럼 몇 개 써야 된다고? 두 개. 플러스랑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자, 4번 봐봐. 제곱근 10 나왔지. 제곱근 10. 맞아? 제곱근 10. 제곱근 10은 뭘 의미한다고 내가?
제곱근 10은 그냥 루트 10이랑 똑같은 말이라고. 똑같은 말이야, 그냥. 어? 그냥 루트 10이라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그럼 4-1번에 1번은 그냥 루트 10, 2번은 마이너스 루트 10, 3번은 플러스 루트 10하고 마이너스 루트 10, 4번은 뭐만? 그치, 제곱근 10은 루트 10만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만 더 합시다. 자, 보세요. 어떤 수의 제곱이 있어? 4의 제곱이 있다고 해. 알겠죠? 자, 이 친구들이 루트 안에 딱 들어갔어. 알겠어요? 그러면은 뭐로 나올 수 있어? 그냥? 에헤이. 그치. 누가 말했냐? 너냐? 좋아. 아주 좋아. 사탕 하나 줄까? 자, 이거는 그냥 4라고 쓸 수 있어. 알겠어요? 자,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잖아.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제곱수. 우리 제곱수 배웠지? 기억나? 중학교 1학년 때 했는데? 중학교 1학년 때 했는데? 제곱수. 어떤 수의 제곱 있잖아. 이런 거. 이렇게. 뭐 어떤 수의 제곱들. 어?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이런 제곱수들이면 그냥 우리 정수로 밖에 튀어나올 수 있다고, 자연수로. 푹 튀어나오는 거야. 그래서 5-1번 보면은 루트 64라고 나와 있잖아요. 루트 64. 그치? 64는 몇의 제곱이냐? 8, 8에 64니까 8의 제곱이니까 루트 64는 몇이랑 똑같다? 그렇지, 8이랑 똑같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면 밖으로 튀어나와서 제곱근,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거기 한번 9페이지에 3-1부터 5-2까지 한번 쫙 풀어보시오. 문제 보면은 막 분수 같은 거에 루트 어떻게 씌워요 하잖아. 어떤 수의 제곱 같은 게 막 2로 돼 2분의 1이 돼 있으면 그냥 저기 전체에다가 이렇게 씌우면 돼요. 루트. 알겠지? 그냥 여기 전체에다가 루트를 여러분들 한번 씌워보시면 돼요. 소수도 마찬가지입니다. 3-1번. 자, 제곱근을 근호를 이용해서 나타내세요. 1번 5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써셔도 됩니다. 자, 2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1, 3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전체 씌우고 안에 3분의 1 들어가시면 됩니다. 루트 안에. 4번은 0.1에 루트 씌우셔서 플러스 마이너스 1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3-2번도 빠르게 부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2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 뭐 3번은 이거 틀린 사람 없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0.6, 루트 0.6. 4-1번 아까 했고 넘어갑니다. 4-2번. 자, 1.3의 양의 제곱근 루트 1.3만 쓰시면 됩니다. 또는 플러스 루트 1.3. 자, 1.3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1.3. 3번 제곱근 1.3은 아까 말했듯이 양의 제곱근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루트 1.3. 1.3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다 쓰셔야 됩니다. 자, 5-1번. 자, 64는 8이었다고 얘기 드렸고요. 2번은 마이너스 10입니다. 그냥 플러스 10 하면 틀려요. 그렇죠? 루트 밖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밖에 이 친구는 음의 제곱근을 얘기하는 거야.
5-2번. 자, 1번은 5분의 1이고요. 2번은 마이너스 0.4입니다. 간단하죠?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